저는 장르 소설이고 이제 대중 소설이라는 거는 일단 읽혀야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그분들이 어쨌든 이걸 읽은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이게 좋은 평가든 나쁜 평가든 나오는 것이고, 그래서 읽히게 써야 된다가 저한테는 굉장히 첫 번째 그거예요. 그래서 굉장히 흐름이나 이런 것도 당기고 밀고 하면서 읽다가 여기가 아닌데 하고 빠져나가는 부분을 막으려고 굉장히 노력을 하고요. 아마 그럴 때 제가 주로 막히는 것 같아요. 이게 논리적으로 다음 얘기가 나올 거는 있는데 이 얘기를 그대로 쓰면 얘가 밋밋하고 이게 아니고 뭔가 이렇게 틀어지면서 나와야 될 것 같은 이게 안 될 때, 이런 느낌일 때 이제 막히면 앞으로 처음부터 가서 다시 이렇게 마치 처음부터 이렇게 빗으로 다시 빗어보듯이 다시 작업을 하거든요. 그러다 보면은 지금 막힌 부분이 다시 봤을 때 여기가 새로워져서 그러면 이제 좀 예전에 오히려 생각했던 뭔가가 연결이 되기도 하고 그런 식으로 풀리게 되는 것 같아요. 독자 여러분, 오랜만에 새 책을 내서 굉장히 긴장이 되는데요. 재밌게 읽어주시고 다음 책에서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